자, 91번 보겠습니다. X 6제곱이 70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. <clears throat> 자, 요거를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2 합차로 바꾸면, 자, 요거부터 좀 요걸 첫 번째 적을게요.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. 자, 그리고 x 플러스 2가 나오죠. 합차입니다. 그죠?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. 이때 요게 세제곱의 차공식이잖아요. 그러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 됩니다. 자, 요거는 세제곱의 합공식입니다. X 세제곱 플러스 2의 세제곱이 돼요. 그럼 이게 또 합차입니다. 그죠? 자, 앞에 거 제곱 x 6제곱 마이너스 2의 6제곱이 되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x 6제곱이 70이라 그랬고 2의 6제곱은 64니까 70에서 64를 뺀 6이 답이 되겠습니다.